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페트병으로 화분을 만들어서 여기다 얹어놨는데요. 자리를 조금씩 바꿔서요. 어, 햇볕을 좀 받은 아이들 빼고 덜 받은 아이들 또 한두 포트씩 이렇게 옮겨서 새로운 아이들을 여기에다가 햇볕을 보여주려고 하는데요. 네, 이 아이들은 기존에 올려져 있던 아이들이고요. 골덴시스, 이 아이가 간접빛을 보고 어, 잎장 끝에 빨갛게 물이 들긴 했는데요. 그래도 바깥에서 이렇게 햇볕을 보고 더 예쁜 색을 보고 싶어서 여기다 갖다 놨고요. 고스티, 지금 여기 화분이 조금 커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만 살짝 걸쳐져서 제가 떨어지지 않게 꽉 끼워 놨는데요. 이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네, 좀 파래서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리틀 쨍금, 이 아이 굉장히 풍성해졌어요. 지금 여기에 나온 다음부터 잎장도 계속 이렇게 자구를 번식을 하고 있고요. 너무너무 기특한 아이죠. 그리고 정말 예쁜 양진, 제가 오늘 처음 여기다 내놨는데요. 원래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예, 그 모습을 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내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네, 얼마 전에 구매했던 하트 딜라이트, 이 아이 수형이 조금 안 이쁘게 바뀌었죠. 저희 집에 와서 조금 적응하는데 조금 몸살을 앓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원래 햇볕 받던 아이라서요. 제가 그냥 여기다 지금 올려둔 채로 보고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산타루이스, 그리고 크리스탈 로즈, 이 아이도 잎장이 조금씩 오므려들고 있고요. 흑장미, 이 아이 원래 이뻤던 아이인데 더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프리티, 이번에 어, 적심할 때 잎장만 띄고 이 아이는 적심을 하지 않았는데요. 푸릇푸릇했던 아이가 정말 안 이뻤던 아이가 이렇게 색깔이 지금 빨갛게 물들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네요. 그리고 다미농장에서 서비스로 무작위로 주셨던 그 아이들을 어, 이렇게 다이소에서 이렇게 행잉 걸이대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데요. 많이들 영상에 보면 요 화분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저도 여기에다 비닐을 깔고 그 이름 모르는 아이들 모두 합쳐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풀이 활착이 되고 조금 밖에다 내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여기에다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오리온도 굉장히 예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네, 예쁘죠? 그 옆에 샴페인, 노브라, 멕시코로즈 요아이 여름에 잎장이 터질 것 같이 그렇게 생겼었는데요. 여기에다 내놨더니 요 아이도 지금 빨갛게 물들려고 이렇게 라인을 타고 지금 색감이 조금 나타나고 있네요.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합니다. 원슬로우도 지금 여기 나와서 건강해졌고요. 여기도 보여줬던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도 이제 조금씩 생기를 찾고 있습니다. 프리티. 이 아이 빨갛게 물들어서요. 폭풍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이 아이도 빨갛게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이 아이는 치와와 엔시스. 이 아이도 이쁘죠. 이 아이 벤바디스인데요. 이 아이도 햇볕 보라고 이렇게 오늘 내놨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미크로칼립스. 이 아이는 이름이 어려워요. 이 아이도 자구를 많이 지금 내고 있는데요. 잎장도 빨갛게 물들어가고요. 그리고 프리티. 그리고 이 아이는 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도 여기다가 지금 내놨더니 테두리를 두르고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어, 둥근 빛이 우리대 요 아이는 아직 푸릇푸릇하죠. 몸살을 앓았는지 잎장이 자꾸 이렇게 하엽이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원래 수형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었는데요. 피치 수행 크림, 피치 수행 크림인데 요 아이도 밑에 잎장이 하엽지면서 수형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도 푸릇푸릇하죠. 스위캔디. 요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탐스럽고 정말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창가에다 내놨습니다.
이 아이는 로운 에반스 작심했던 아이들이고요. 헤라, 헤라도 이거 합식했던 아이인데요. 그렇게 건강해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햇볕을 보고 건강해지라고 지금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홍영올 자구가 지난번보다 엄청 커졌죠. 빨갛게 물들고요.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